안녕하세요. 카터뷰의 이아나입니다. 드디어 나왔어요. 쏘렌토요. 이천이십 년에 기대되는 차들 중에 하나가 또 이거 아닌가요? 계약자 연령대를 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아빠들이 좀 많더라고요. 아빠들이라면, 중형 에스유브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리고 그냥 이아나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오늘 이 영상 함께 하시죠. 뿅! 요즘 코로나 때문에요, 런칭쇼 열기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기아자동차도요, 얘가 사실 기대주잖아요. 정말 잘 팔릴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런칭쇼를 대대적으로 열지를 못했습니다. 온라인 런칭쇼를 먼저 열고 미디어를 대상으로 공개를 해서 드디어 왔습니다만 취재 전쟁이 상당하네요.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싼타페와 함께 우리나라 중형 에스유브이를 대표하는 에스유브이의 자존심, 드디어 쏘렌토를 만났습니다. 얘 사전 계약이 얼마인지 아세요, 여러분? 이만 육천 대래요. 요즘 어렵다, 경기 힘들다 하는데도 쏘렌토 인기만큼은 건들지 못했나 봐요. 쏘렌토 얼마나 새로워졌는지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뿅! 사 세대 쏘렌토는요, 이천십사 년 삼 세대 출시를 했어요. 그러니까 육 년 만에 새로운 모습을 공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과연 얼마나 새로워졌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앞부분을 띡 보니까 오, 예쁘긴 하네요. 차를 볼 때 가장 먼저 눈이 가는 부분, 헤드라이트하고 그릴이잖아요. 기아가 확실히 호랑이를 좋아해요. 약간 여전히 그 호랑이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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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지는 했는데 샤크 스킨이라고 그러나? 모공이 좀 큰데? 피부과 좀 다녀야겠는데? <laughs> 약간 거친 남자의 차 같은 느낌을 그릴로 담았어요. 라이트 부분에서는 제가 볼 때는 앞모습 호불호 갈리는 거 없이 우와 예쁘다, 우와 괜찮다, 우와 좀 세게 나왔다, 이런 생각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사 세대 쏘렌토예요. 사실 중형 에스유브이는 중형들끼리 싸워서 이기면 끝 아닙니까? 근데 얘는 아니 나 대형하고도 싸울 건데? 라고 각오를 다지고 나온 애입니다. 왜냐하면요, 휠베이스가 기존보다 삼십오 밀리미터가 늘어났어요. 휠베이스가 늘어났다는 얘기는 이 열 공간 늘어났고요, 뒤에 적재 공간 늘어났고요, 차가 전체적으로 길어졌다는 얘기잖아요. 휠베이스를 늘려서 실내 공간을 쭉 뽑았습니다. 야, 굳이 대형 에스유브이 살 거 없어. 경기도 힘든데 내가 중형이지만 대형만큼의 공간 보여줄게, 이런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대형 에스유브이에만 적용이 됐던 이 열 독립 시트도 적용을 했어요. 야, 에스유브이 일 열만 편할 것 같아? 이 열도 편해. 이런 느낌인 거죠. 그리고 이 차의 powertrain은 일단 디젤이 먼저 출시가 되긴 했는데 디젤, 가솔린 터보, 가솔린 하이브리드 이렇게 출시가 됐습니다. 사실 가솔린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약간 환경 규제 관련해서 논란이 좀 있었는데 원만하게 해결이 됐으니까 나오겠죠?
된 거죠? 됐을 거야. 됐지? 어, 트렁크에 앉아서 이 차의 가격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고 싶은데, 어이, 트렁크 어떻게 여는 거지? 와, 어딨지? 트렁크 설마 이건가? 아닌데? 와, 야, 이 쏘렌토의 어마어마한 비밀. 트렁크를 어떻게 여는지 모르겠다. 야, 여기도 아니고, 야, 여기도 아니야. 와, 어떻게 열어요? 자, 쏘렌토 얼마예요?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가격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트렌디는 삼천팔십만 원, 프레스티지는 삼천삼백칠십만 원, 노블레스 삼천육백칠십만 원, 시그니처 삼천구백육십만 원인데요. 인데요. 요즘 개별 소비세 칠십 퍼센트 감면 가격이 있어요. 그래서 그 가격으로 보시면 가격이 또 달라집니다. 트렌디 이천구백사십팔만 원, 프레스티지 삼천이백이십칠만 원, 노블레스 삼천오백이십칠만 원, 시그니처 삼천팔백십칠만 원이라는 점도 참고하셔야겠습니다. 자, 트렁크를 드디어 여는 법을 찾았어요. 위쪽에 엠블럼을 누르나 해서 봤는데 아니었고요. 요 안쪽에 여기 그 후방 카메라가 있는 요쪽에서 어디 눌러야 되나 봤는데 없었고요. 쏘렌토라는 네이밍 바로 밑에 보면은 누르는 데가 있더라고요. 여기였어요. 그리고 중형 세단 우아하게 트렁크 공간이 열립니다. 와, 공간 되게 넓고요. 그리고 우리가 보통 요런 차 평탄화 작업해가지고 캠핑카로 많이 쓰시고 차박용 차로 많이 쓰시잖아요. 낚시 갔다가 편안한 매트리스 깔고 잘 수 있는 평탄화가 되게 미리 잘 돼 있어요. 굳이 이렇게 업체 가가지고 평탄화 작업 안 해도 될 만큼. 그리고 또 재미있는 게 있어요. 사전 계약 고객 중에 삼, 사십 대 비율이 무려 오십팔 점 육 퍼센트, 절반을 넘었다고 합니다. 삼십 대가 이십칠 점 구 퍼센트고요. 사십 대가 삼십 점 팔 퍼센트래요. 그러니까 삼십 대, 사십 대에게 인기 많은 차라는 걸 명실상부 수치로 증명을 한 거죠. 음, 왜 그럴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 신규 플랫폼을 바탕으로 해서 공간이 굉장히 넓어진 거, 그리고 주행 성능을 개선한 게 확실한 장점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출시된 디젤 모델은요, 일단 배출가스 규제가 굉장히 강화된 우리나라에서 그 규제를 충족시킨 스마트 스트림 디 이 점 이 엔진이 적용이 돼 있습니다. 최고 출력 이백이 마력, 최대 토크 사십오고요. 연비는 리터당 십사 점 삼. 우와, 이거 동급 최강인 거 맞죠? 그리고 이 차를 제가 운전을 해봐야 알겠습니다만 굉장히 주행 성능이 개선이 됐다고 해요. 디씨티라고 그러죠. 더블 클러치 변속기. 이게 스마트 스트림 습식 팔 디씨티가 적용이 됐다는데, 아니 운전을 해봐야 알지. 이게 앉아가지고 수치만 봐가지고 제가 알겠습니까? <laughs> 하지만 개선이 됐다고 발표가 됐으니 운전대 잡을 날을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인테리어를 좀 볼게요. 사실 인테리어 부분은 제가 옵션 설명할 때 제대로 말씀드리겠지만 예쁩니다. 이거 야, 너는 무조건 신차만 나오면 이쁘다고 하는 거 아니냐 하실 분들 계실 거예요. 근데 우리는 차를 판단할 때 그냥 그 차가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가격 대비 좋다 나쁘다로 판단하는 거잖아요. 가격 대비로 봤을 때 좋아요. 고급스럽지 않아요? 야, 이거를 ambient light의 일종으로 봐야 되나요? 이게 근데 불이 들어온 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뭔가 그 상어의 가죽 피부 관리를 좀 받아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얘 이쁘고요. 그리고 이 도어 손잡이가요, 일반 도어 손잡이보다 크게 나왔어요. 뭔가 아빠들이 많이 타는 차라 아빠들 손 크기에 맞췄나 봐. 음, 제 네 손가락이 다 들어가고도 공간이 이 정도입니다. 어, 굉장히 이거 도어 <laughs> 크기가 크게 나온 것도 특이할 만한 점이고, 여기 문 열고 닫을 때 여기가 포켓이라기보다는 손잡이에 가까운 공간이 여기 하나 들어가 있어요. 안을 보면요, 투톤인데 제가 지브이팔십 얘기하면서 투톤 되게 예뻐요 라고 했잖아요. 얘도 투톤 되게 예쁘다. 요즘 요 색깔이 대세인 거 알아요, 여러분? 진짜 많이 나와요. 강력 추천할 만합니다. 자, 그리고 핸들 모습과 계기 모습 보고 있는데요. 일단 우리에게 익숙한 쓰리포크고요. 가운데 부분을 비워놨어요. 왜 우리 여기에다 손 얹고 운전하시는 분들 꽤 많을 텐데 여기 손 얹기에는 굉장히 포지션상으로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선호하는 paddle shift 달려있고요. 오, 계기판 환하고, 야, 이 center fascia, 야, 이거 내비게이션 화면이 요즘은 진짜 다 넓어지는 추세구나. 되게 넓어요. 요즘 공조기 유행은 가로 배열 아닙니까? 근데 얘는요, 어, 유행과 상관없이 공조기가 서 있어요. 꿋꿋하게. 우리 사실 공조기를 가로 배열 해놓는 이유가 좀 더 넓어 보이고 길어 보이기 위해서잖아요. 근데 세로 배열을 해놨는데 되게 세련돼 보이고요. 그렇다고 해서 좁아 보이느냐? 그건 또 아니에요. 그래서 공조기 세로 배열 특이하긴 한데 꽤 괜찮습니다. 아래쪽은요, 블랙 하이 글로시를 굉장히 폭넓게 사용을 했는데, 그래서 이 앞부분은 좀 지문이 많이 붙는다는 거 참고를 하셔야 되고, 유에스비 급속 충전 포트 두 개까지 돼 있습니다. 그래서 휴대전화 충전을 걱정할 일은 없을 것 같고요. 컵홀더 두 개도 마련이 돼 있는데 컵홀더 모양이 약간 모래시계 모양으로 각진 모양이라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요즘 차가 나올 때마다 그 차의 변속기 모양은 어떤 모양이냐도 이슈더라고요. 얘는 다이얼인데 제가 다이얼식 변속기를 깐 차가 하나 있어요. 지브이팔십이요. 짧아. 저 짧은 거 되게 극혐하잖아요. 짧아요. 그래서 기어 변속기, 변속기를 돌려야 되는데 손톱을 기르는 여성이 변속기를 잡기에는 좀 짧은 거예요. 근데 지브이팔십에 비해서 쏘렌토는 조금 더 한 오 밀리미터 정도 길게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손톱을 기르고 있지만 변속기 레버를 돌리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 부분이 마음에 들었고요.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도 역시 다이얼식이라는 거. 오토 홀드 있고 뭐 있을 거 다 있네. 뭐 핸들 열선까지 있고 그냥 배치 되게 잘했어요. 그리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버튼도 여기 같이 배열을 해놓은 게 특징입니다. 아우, 이대로 여행 가고 싶다. 승객이 꽉 찼어요. <laughs> 자, 이 열에 앉았는데요. 이 열 무릎 공간을 좀 보여드릴게요.
넓어요. 삼십오 밀리미터 넓어졌을 뿐인데 차이가 납니다. 이 열 무릎 공간 좋고요. 그리고 일 열 시트에 유에스비 꼽는 단자가 있더라고요. 그것도 양쪽 다 있어요. 이 열에 아이들을 태우더라도 아이들이 휴대전화 충전해 가면서 여행을 갈 수가 있는 거죠. 컵홀더에 음료수 꼽고 여기에다 유에스비로 충전기 꼽고, 그리고 공조기 가운데서 나오는 데다가 이 가운데가요, 일 열, 이 열이 다 뚫려 있어요. 이 열에 앉았는데도 답답함이 없네. 이게 뚫려 있는 점도 특징입니다. 좋은데? 저 여러분 항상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꼭 그런 분 계시죠? 어? 이아나 쏘렌토에서 돈 받았죠? 한 푼도 받은 거 없어. 내 기름값 쓰고 왔어. 근데 좋은 걸 좋다고 그러는데 왜 나한테 뭐라 그러냐고요. 그러지 말고 그냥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열에 네, 햇빛 가리개 있습니다만 전동은 아니고 수동으로 요렇게 올리고 내리는 거 요거 하셔야 되고, 이 열 도어에도 요 아까 운전석에서 봤던 요 무늬가 들어가 있는데요. 이게 보니까는 미세하게 이렇게 광섬유 같은 전구 같은 게 따다다다다닥 들어있어요. 엘이디인가? 그래가지고 이게 불이 나오네. 요게 ambient light로 한 몫을 하네요. 괜찮다. 그리고 위를 딱 올려다보면 썬루프가 보이거든요. 직물 재질로 되어 있고 썬루프는 일 열, 이 열까지, 이 열 헤드 공간까지가 썬루프 공간으로 배려가 돼 있는데 개방감은 뭐 보셔서 아시겠지만 되게 넓어요. 이제 삼 열로 넘어가 볼 텐데요. 삼 열에 사람이 탈 수 있느냐, 이것도 또 중점적으로 보셔야겠습니다. 자, 사람 타러 갑니다. 자, 삼 열에 탔어요. 이 열을 접고 앉아서 그런지 되게 넓거든요. 그런데 이 열 의자가 다시 뒤로 온다면 그렇게 넓지만은 않을 것으로 사료가 됩니다. 네, 요 정도 공간이거든요. 근데 사람이 못할 정도는 아니에요. 트렁크 공간을 거의 다 잡아먹고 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게 아닐까 싶고요. 그리고 삼 열에도 공조기가 보이고요. 유에스비 충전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음료하고 짐을 살짝, 그 소지품을 놓을 수 있는 공간들이 있어요. 그래서 삼 열에 앉아서도 충분히 편의 기능은 이용할 만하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트렁크가 이렇게 삼 열을 피게 되면요, 트렁크가 이렇게 한 뼘 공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삼 열에 사람을 앉히실 때는 트렁크에 앉히시는 건 포기를 해야 돼요. 그리고 하나 더, 삼 열 시트를 어떻게 여는가 굉장히 고민했는데, 네, 요 끈을 당겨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해서 삼 열에 앉습니다. 그리고 특징적인 건 삼 열도 삼 인승이 아니고 이 인승입니다. 두 명. 그러니까 두 명, 두 명, 두 명. 이 차는 육 인승이군요. 생각보다 공간을 잘 뽑았는데 이 차? 차의 옆라인을 완성하는 요소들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휠이나 휠하우스 부분이 있을 테고요. 가니쉬라던가 이런 크롬 라인이라던가 루프까지요. 그런데 적절히 크롬 라인을 많이 썼어요. 그래서 옆모습이 심심하지 않게 해주는 특징이 있습니다. 일단 휠에 대해서 이야기를 안 해드렸죠? 휠은요, 십팔 인치하고 이십 인치가 있어요. 십팔 인치 전면 가공 휠, 그리고 이십 인치 sputtering 휠이 있는데 얘는 이십 인치 sputtering 휠을 썼고요. 저는 이 차는 이십 인치 휠이 좀 더 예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타이어는 컨티넨탈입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차를 보니까 확실히 예뻐졌어요. 실내는 조금 더 고급스러워졌고 요즘 유행하는 추세를 많이 반영한 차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자, 오늘 쏘렌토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 뿅!